다윗이 여호와께 이렇게 물었습니다. 하나님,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습니까? 이 말은 전쟁의 승리를 저에게 주시렵니까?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. 이 기도의 요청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올라가라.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. 다윗은 바알브라심이라는 곳에 가서 그들, 즉 블레셋을 칩니다. 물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얻었다, 대적을 흩어버렸다, 이런 뜻입니다. 아마도 전쟁 후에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겠죠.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기 전에 이렇게 외칩니다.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어버리셨다. 이처럼 결과를 미리 알고 싸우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분이 좋겠습니까? 우리가 절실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삶으로 이끌어 주신다면 얼마나 기쁠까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를 통해서 또 깨달아지는 사실이 있는데, 우리가 위기 가운데 행하여야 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응답의 확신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래도 나름 잘하는 게 기도지 않습니까? 하지만 이 기도의 확신을 받았다라는 자신감으로 이 땅을 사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냥 해야 해서 하는 기도가 아닌 응답이 되어진 줄 믿고 하는 기도가 사실은 더 강력하지 않겠습니까? 물론 다윗은 응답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자신감이 넘쳤겠죠. 왜냐하면 이미 이긴 싸움임을 알았으니 누구의 눈치를 보거나 주눅들거나 고개를 숙이거나 그렇게 힘들어야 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. 단지 그가 꿇은 무릎이 조금 아팠을 뿐이지 이 받은 응답의 확신 덕분에 그는 위기 가운데 더욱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사들 앞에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.